아우구스티누스 고백록 제사 권 구 년간의 마니교도 생활 팔 장. 시간은 슬픔을 낫게 한다. 시간은 헛되지 않으며 우리들의 감각을 통해서 쓸모없이 흘러가지도 않습니다. 시간은 우리들의 마음에 놀라울 만한 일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보십시오. 시간은 날마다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오면서 그리고 가면서 색다른 희망과 색다른 기억을 나에게 심어주고 점점 옛날의 기쁨들로 나를 메꾸어 놓아 전의 고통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고통이 뒤따르지 않고 또 다른 고통의 원인이 뒤따랐습니다. 그렇게 쉽게 그리고 내면으로 저 고통이 내게 사무친 것은 죽을 사람을 마치 죽지 않을 사람, 사람처럼 사랑함으로써 내 영혼을 모래에 쏟았기 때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나는 특히 나의 친구들의 위로를 받아 다시금 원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나중에 사랑한 것을 나는 그들과 함께 사랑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꾸민 이야기였으며 장황한 허구였습니다. 그것은 참답지 못하게 귀를 간지리고 문질러서 우리들의 정신을 부패시켰습니다. 그러나 어떤 내 친구가 죽으면 죽었지 그러한 꾸민 이야기는 내게서 죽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한층 더 가득 내 영혼을 사로잡는 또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함께 말하기, 함께 웃기, 그리고 서로 좋게 도와주기가 있었습니다. 함께 재미있는 책 읽기, 함께 농담하며 함께 존경하기가 있었습니다. 또한 때로는 생각이 달라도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대하는 것처럼 마음이 없기, 미움이 없기, 그리고 드물게 생각이 다르지만 가장 많이 똑같은 뜻을 짜맞추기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서로 가르치기와 서로 배우기, 없으면 견딜 수 없이 보고 싶고 만나면 기뻐서 껴안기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의 표현들이 사랑을 주고받는 사람들의 마음으로부터 입을 통해서, 혀를 통해서, 눈의 천 가지 가장 좋은 동작을 통해서 나타나 마치 불씨와도 같이 영혼을 불타게 하여서 여러 가지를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구 장 인간의 우정과 하나님의 진리. 사람이 친구를 사랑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그렇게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거나 애정의 표시 말고는 신체의 어떤 것도 추구하지 않는 그러한 사랑을 갚아주지 않는다면 인간의 양심은 스스로 죄를 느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누가 죽으면 슬퍼하며 죽는 자의 상실된 생명은 사는 자의 죽음이 되어 달콤하다가 비통해진 마음은 눈물로 젖고 고통의 어둠 속을 헤맵니다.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 안에서 친구를 그리고 당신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 사람만이 잃을 수 없는 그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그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아무도 잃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들의 하나님이 아니면 누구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하늘과 땅을 가득 채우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하늘과 땅을 만들고 그것들을 가득 채웠습니다. 당신을 버리는 자 말고는 어느 누구도 당신을 잃지 않습니다. 당신을 버리는 사람은 어디로 가며 평화로운 당신으로부터 분노한 당신을 향해서가 아니면 어디로 도망합니까? 그는 어디를 가야 그를 벌주는 당신의 율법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율법이 진리이며 진리가 당신입니다. 십 장 하나님이 만든 모든 아름다움. 만군의 하나님, 우리들을 돌이켜 세우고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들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인간의 영혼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든지 간에 당신 아닌 다른 곳에서는 고통과 마주치며 당신 밖에 그리고 자기 자신 밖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에게서 생겨서 존재하지 않는 아름다움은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아름다움은 생겨나면서 존재하기 시작하고 성장하여 완전하게 되면 늙어서 죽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들은 다 늙지 않아도 모든 것들은 다 죽습니다. 그러므로 생겨나면서 존재하려고 한 것은 존재하기 위해서 빨리 성장할수록 존재하지 않기 위해서 한층 더 서두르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그것들의 존재 방식입니다. 당신은 아름다움들에 그렇게 많은 것을 부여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름다움들은 동시에 모두 존재할 수 없는 것들의 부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움들은 사라지고 이어지며 우주의 부분들로서 전체 우주를 형성합니다. 보십시오. 소리 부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말도 그렇습니다. 한 낱말의 한 부분이 발음되었을 때 다른 낱말이 이어지기 위해서 그 낱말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완전한 문장이 성립되지, 성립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 내 영혼이 이 피조물들로 당신을 찬미하게 하고 육체적 감각을 통한 사랑의 끈끈이로 이 피조물들에 달라붙게 하지 마십시오. 이 피조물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위해서 가야 할 곳으로 가며 해로운 욕망으로 영혼을 갈기갈기 찢어놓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 안에 존재하려고 하며 거기에서 쉬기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피조물들은 정지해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 안에는 어디가 없습니다. 이 피조물들은 흘러가고 있으니 누가 그것들을 육신의 감각으로 쫓아가겠습니까? 왜냐하면 육신의 감각은 어디까지나 육체 감각이어서 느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육신의 감각의 모습입니다. 육신의 감각은 어떤 다른 것, 곧 만들어진 목적을 위해서만 충분합니다. 그러나 육신의 감각은 정해진 시작으로부터 정해진 종점까지 달려가는 것들을 멈추게 하기에는 충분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들을 창조한 당신의 말 안에서 피조물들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라는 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십일 장 변화하는 피조물과 불변하는 하나님.
내 영혼아, 헛되려고 하지 말아라. 내 공허함의 소란으로 마음의 귀를 먹게 하려고 하지 말아라. 너 또한 들어라. 저 말이 스스로 너를 보고 돌아오라고 외친다. 이곳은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안식의 장소이고 여기서는 스스로 버리지 않으면 사랑이 떠나가지 않는다. 보라, 이것들은 사라지고 다른 것들이 연이어 나타나며 그리하여 이 아래 세상의 모든 것은 자신의 모든 부분들로 이루어진다. 내가 어딘가로 떠나가느냐? 라고 하나님이 말한다. 여기에 내 거처를 정해라. 내가 지금까지 가진 모든 것을 여기에 맡겨두어라. 내 영혼아, 속고 속아서 아무튼 많이 지쳤구나. 진리로부터 내가 얻은 모든 것들을 진리에 맡기면 너는 어떤 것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의 썩음에서 다시 꽃이 피고 너의 모든 질병이 낫고 너의 쇠약함은 회복되고 개선되어 너를 힘차게 만들 것이다. 그 모든 것들은 자기들이 끌려온 곳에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고 너와 함께 서서 영원, 언제나 굳고 영원한 하나님 옆에 남아 있을 것이다. 사악한 나의 영혼아, 너는 어찌하여 너의 육신을 추구하느냐? 육신이 도리어 너 자신을 찾게끔 하라. 육신을 통해서 내가 느끼는 것들은 모두 부분일 뿐이고 너는 그 전부를 알지 못한다. 그렇지만 그 부분들은 너를 즐겁게 해준다. 그러나 만일 내 육신의 감각이 전체를 파악할 수 있고 내 벌 때문에 전체의 일부만 받아들이게끔 그렇게 제한되지 않았다면 너는 모든 것들이 한층 더 너를 즐겁게 해주도록 현재 존재하는 것들이 모두 지나가기를 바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말하는 것은 똑같은 육체의 감각으로 들으면서 어떻든 철자가 멈추지 않고 지나가기를 원하는 것인데 그것은 다른 철자들이 나타나고 우리들이 전체를 듣기 위해서이다. 하나의 어떤 전체를 구성하는 모든 부분들이 동시에 다 존재하지 않을 경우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만일 모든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면 개별적인 부분들보다 모든 것들을 아는 것이 한층 더 즐겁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은 모든 것들을 만든 우리들의 하나님이며 그를 이을 후계자가 아무도 없으므로 그는 떠나지 않는다. 십이 장 피조물들의 사랑. 만일 육체들이 네 마음에 들거든 그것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찬미하라. 그리하여 네 마음에 드는 것들을 네가 싫어하지 않게 네 사랑을 그것들의 창조주에게 돌려라. 만일 영혼들이 마음에 들거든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여라. 왜냐하면 영혼들 자체도 변화하지만 그분 안에서 확고하게 안전해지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영혼들은 멀리 가고 소멸될 것이다. 그러므로 영혼들은 그분 안에서 사랑받아야 하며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너와 함께 영혼들을 그분에게 이끌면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라. 우리들은 이분을 사랑하자. 이분은 이 모든 것들을 만들었고 멀리 있지 않다. 그분은 모든 것들을 만들고 멀리 떠나지 않아 모든 것들은 그분에게서 나왔고 그분 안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보라, 그분이 있는 곳을, 진리가 맛있는 곳을 보라.
그분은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있건만 마음은 그분으로부터 떠나버렸다. 죄 지은 자들이여 마음으로 되돌아오라. 이사야 사십육 장 팔 절. 너희들을 만든 그분에게 달라붙어 있어라. 그분과 함께 서 있으면 안전하게 머물 것이고 그분 안에서 쉬고 있으면 안전하게 될 것이다. 이 거친 곳에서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가고 있느냐? 너희들이 사랑하는 선은 그분에게서 온 것이다. 그러나 선은 그분에게서 온 만큼 좋으면서도 달콤하다. 모든 사랑은 그분에게서 생긴 것인데도 그분을 떠나서 옳지 않게 사랑하기 때문에 선은 바로 쓴 것으로 될 것이다. 어찌해서 너희들은 계속해서 힘들고도 버거운 길을 떠돌고 있는 것이냐? 너희들이 안식을 찾고 있는 곳에는 안식이 없다. 너희들이 찾는 것을 찾아보아라. 그러나 너희들이 찾는 그곳에는 안식이 없다. 너희들은 행복이 넘치는 삶을 지옥의 땅에서 찾고 있는데 거기에는 그런 것이 없다. 생명도 없는 그곳에 어떻게 행복이 넘치는 삶이 있겠는가? 우리들의 생명 자체가 이리로 내려와서 우리들의 죽음을 이끌었고 자신의 넘치는 생명으로 죽음을 죽였다. 그리고 비밀스런 장소에 있는 그에게로 우리들이 되돌아오도록 그 생명 자체는 벼락같이 소리질렀다. 그 장소로부터 그는 첫 번째 동정녀의 자궁을 거쳐서 우리들에게 왔던 것이다. 인간 피조물, 곧 죽을 육체가 항상 죽지 않은 채로 존재하기 위해서 그와 결혼한 곳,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신방을 나오는 신랑처럼 자기 길을 달리는 거인처럼 기뻐하였다. 그는 늦지 않았고 외치면서 달렸으므로 말로 행동으로 죽음으로 생명으로 하강으로 승천으로 우리들을 자기에게로 되돌아오라고 소리쳤다. 그는 우리들이 마음으로 되돌아와서 그를 찾을 수 있게끔 눈에서 떠났다. 왜냐하면 그는 떠났지만 보라, 이곳에 존재한다. 그는 오랫동안 우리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지 않았지만 우리들을 내버려 두지는 않았다. 그는 결코 떠나지 않고 저곳으로 갔으니 그 까닭은 세상이 그를 통해서 만들어졌고 이 세상 안에 그가 있었으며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가 이 세상에 왔기 때문이다. 내 영혼이 그에게 고백하니 그는 그에게 죄 지은 자를 낫게 해준다. 사람의 아들들아, 무거운 마음의 짐을 언제까지 짊어질 것이냐. 그렇지만 생명이 내려온 후 너희들은 올라가서 살고 싶지 않느냐. 그러나 이미 높은 곳에 자리 잡고 하늘을 거슬러서 너희들의 입을 놀리니 너희들은 어디로 올라갈 것이냐. 너희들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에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내려와라. 왜냐하면 너희들은 하나님을 거역하여 땅에 오르다가 떨어졌기 때문이다. 내 영혼아, 내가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이렇게 말해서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에서 울게 하라. 이렇게 저들을 너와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이끌어가라. 왜냐하면 사랑의 불길로 불타면서 내가 말한다면 너는 그분의 정신에 의해서 그들에게 말하기 때문이다. 십삼 장. 사랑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 당시 나는 이런 것들을 알지 못했고 천한 아름다움을 사랑했으며 심연 속으로 잠겼고 내 친구들에게 다음처럼 말했습니다. 우리들은 아름다운 것 말고 어떤 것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아름다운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아름다움은 무엇인가? 무엇이 우리들을 끌어당기고 사로잡아서 우리들이 사물을 사랑하게 되는가? 장식과 아름다운 형태가 없는 것에서는 어떤 식으로도 우리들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인가? 그래서 내가 주의하고 본 것은 육체 자체에서 어떤 것은 전체와 마찬가지이므로 아름답고 또 어떤 것은 부분일지라도 마치 육체의 한 부분이 육체 전체와 또는 구두가 발에 알맞게 들어맞기 때문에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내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내 영혼에 용솟음쳤으므로 나는 아름다움과 알맞음에 대해서 라는 책을 썼습니다. 내가 믿기로는 두 권이나 세 권으로 된 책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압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그 책을 가지고 있지 않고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책은 우리들에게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십사 장 수사학자 히에리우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로마시의 수사학자 히에리우스에게 그 책들을 써서 바치게끔 나를 움직인 동기는 무엇입니까? 나는 그의 얼굴을 알지 못했지만 그가 학식이 뛰어나다는 것, 그리고 그가 말하는 것을 듣고 그가 좋아져서 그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가 좋아서 놀라울 만한 칭찬으로 그를 치켜세웠기 때문에 나는 더욱 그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시리아인이면서 처음에는 그리스어에 능통했고 다음에는 라틴 수사학에 있어서 놀라울 만한 존재였을 뿐만 아니라 지혜에 관한 지식에 있어서도 가장 잘 안다는 것이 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는 칭송받는 사람이었으며 자리에 없어도 사랑받았습니다. 사랑, 사랑이 어떻게 칭찬받는 사람의 입으로부터 칭찬을 듣는 사람의 마음, 칭찬을 듣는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불붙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칭찬하는 사람의 마음에 거짓이 없다고 믿어질 때, 곧 사랑하면서 칭찬할 때 칭찬받는 사람은 사랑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당시 나는 이처럼 사람들의 판단에 따라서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하나님, 나는 당신의 판단에 따라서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에서는 아무도 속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왜 나는 그를 정평 있는 수레꾼이나 값싼 박수를 받으려고 애쓰는 사냥꾼처럼 칭찬하지 않고 훨씬 더 다르게 그리고 정중하게 내가 칭찬받고 싶은 만큼 그렇게 칭찬했습니까? 나도 광대들 자신을 칭찬하며 사랑하지만 그렇게 칭찬받고 사랑받기는 원치 않고 오히려 그렇게 알려지는 것보다 숨어 지내는 것을 택하겠고 그렇게 사랑받는 것보다 오히려 미움받는 것을 택하겠습니다.
하나의 영혼 안에서 다양한 여러 가지 사랑의 이런 압력들은 어디에 분배되는 것입니까? 우리들 사람은 다 같지만 내가 남에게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은 무슨 이유에서이고 다시금 그를 싫어하고 차버리고 싶을 정도로 미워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훌륭한 말을 사랑하는 사람은 설령 가능하다고 할지라도 자신이 말이 되려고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본성이 우리와 같은 강대를 사랑하는 것이 이와 같다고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인간이면서도 그 인간 안에서 내가 되기 싫어하는 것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인간 자신은 크나큰 심연입니다. 주여, 당신은 그의 머리카락을 헤아려 가지며 그것은 당신 안에서 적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머리카락을 헤아리는 것은 그의 감정과 마음의 움직임을 헤아리는 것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런데 저 수사학자는 나도 그렇게 되었으면 하고 사랑하던 그런 종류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만에 들떠서 방황하고 온갖 바람으로 설레고 있었지만 당신은 매우 은밀하게 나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사랑한 것이 칭찬받던 그의 일들이 아니라 그를 칭찬한 사람들의 사랑 때문이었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며 어찌해서 나는 확신을 가지고 당신에게 고백합니까? 왜냐하면 똑같은 사람들이 저 일들을 가지고 그를 칭찬하지 않고 비난하며 또한 비난과 경멸로서 말했더라면 나는 그에게 심취되지도 않고 또 도취되지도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그 일들이 달라지지도 않았고 그 사람 자신이 다른 사람으로 된 것도 아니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감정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진리의 견고함에 자리잡지 못한 약한 영혼이 어디에 놓여 있는지 보십시오. 추측하는 사람들의 가슴으로부터 말소리에 바람결이 부는 것처럼 그렇게 끌리고 휘말리고 계속 휘말려서 약한 영혼의 빛은 어두워져서 진리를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진리는 우리들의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말재주와 공부가 그 유명한 사람에게 알려지는 일이 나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가 그것들을 인정했더라면 한층 더 열을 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았더라면 마음이 비고 당신의 견고함이 없어서 상처를 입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에게 써서 바친 아름다움과 알맞음에 대해서를 기꺼이 내 마음속에 이리저리 생각하면서 아무리 아무도 칭찬해주지 않아도 나는 그것을 스스로 놀라워했습니다. 십오 장 신체와 정신. 그러나 홀로 놀라울 만한 일을 하는 전능한 님이여, 나는 아직 당신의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알지 못했고 내 영혼은 물체적 형태를 통해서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통해서 적절한 것을 아름다움으로, 다른 것과 어울리는 것을 알맞음으로 정의하고 구별했으며 이것들에 대해서 물체적 이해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본성을 깊이 파보려고 했지만 정신에 관해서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있어서 진리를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진리의 힘이 눈 자체 속으로 밀고 들어올지라도 나는 갈망하는 정신을 형체가 없는 것으로부터 선들과 색깔들과 팽창한 양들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영혼 안에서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내 영혼도 볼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나는 덕에서는 평화를 사랑했으나 악덕에서는 불화를 미워했으므로 전자에서는 일치가 있고 후자에는 분리가 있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내가 보기에 이성적 정신과 진리나 최고선의 본성은 저 일치에 있지만 최고악의 본성과 내가 알지는 못해도 비이성적인 생명의 실체는 이 분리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최고악을 실체일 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생명으로 알았습니다. 나의 하나님, 당신에게서 모든 것들이 나오건만 나는 불쌍하게도 생명이 당신에게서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저것을 성별이 없는 정신처럼 단자라고 불렀으며 이것을 범죄에서의 분노처럼 그리고 치욕적인 행위에서의 욕정처럼 이원이라고 불렀지만 그것은 알지 못하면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악은 아무런 실체가 아니라는 것과 우리들의 정신이 불변하는 최고선이 아니라는 것을 나는 알지도 못했고 배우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충동을 안에 가지고 있는 저 마음의 움직임이 잘못되어 제멋대로 혼란스럽게 흔들릴 경우 죄악이 생기고 저 영혼의 정서가 육체적 쾌락을 고르지 못하게 받아들일 때 죄악을 범하는 것처럼 이성적 정신 자체가 결핍되면 오류와 그릇된 견해가 삶을 오염시킵니다. 그 당시 내 정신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내 정신이 진리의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나의 정신이 다른 빛에 의해서 밝게 비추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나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여, 당신이 내 등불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내 하나님, 당신은 내 어둠을 밝혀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충만함으로부터 우리 모두는 받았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오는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다운 빛입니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는 변화가 없고 한순간도 그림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가려고 애썼지만 죽음을 맛보게끔 당신으로부터 배척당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오만한 자를 물리치기 때문이었습니다. 스스로 존재하는 분은 당신뿐인데 놀라울 만한 광기를 가지고 내가 그렇다고 하는 것보다 더 오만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혜로워지려고 하는 마음은 잘못하는 것으로부터 더 잘하는 것으로 되려는 것이므로 나는 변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분명히 알면서도 내가 당신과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당신을 변화하는 것으로 생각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나를 배척하고 교만한 내 목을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나는 물리, 물체적 형태를 상상했으며 육체로 육체를 비난했고 떠도는 정신은 당신에게 돌아갈 수 없었고 존재하지 않는 것들 안에서 가고 또 갔으며 당신 안에도 내 안에도 그리고 또 어떤 물체 안에도 머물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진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나의 허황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환상들이 물체로부터 나에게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동향인이면서 당신의 신자들인 작은 사람들에게 나도 모르게 쫓겨났지만 수다 떨면서 쓸데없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영혼이 왜 잘못을 범하느냐? 그런데 남이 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잘못을 범하느냐? 그래서 나의 변화하는 실체가 고의로 빗나가서 그 벌 때문에 잘못을 범하는 것을 고백하기보다 불변하는 당신의 실체는 어쩔 수 없이 잘못을 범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내가 그 책을 쓰던 때는 대강 스물여섯이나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의 귓가에서 바스락 소리를 내는 물질적인 허구들을 내 앞에서 굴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아름다움과 알맞음에 대해서를 생각하면서 감미로운 진리여 당신의 내면의 멜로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말을 듣고 신랑의 목소리를 기쁘게 즐기고 싶었으나 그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잘못의 소리 때문에 밖으로 끌려가고 내 오만의 무게로 말미암아 심연으로 가라앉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나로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을 듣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며 내 뼈들로 하여금 기쁨 안에서 날뛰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아직 겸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육 장 아리스토텔레스의 열범주. 그런데 다음과 같은 일이 내게 무슨 도움이 되었겠습니까? 내 나이가 스무 살이 다 되었을 때 열범주라고 일컬어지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이 내 손에 들어왔습니다. 내 선생이던 카르타고의 수사학자와 매우 훌륭한 학자로 존경받는 다른 사람들이 열범주의 이름을 임무와 큰 소리로 치켜세웠으므로 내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나는 그것을 위대하고 신성한 것인 듯 호기심을 가지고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그 책을 혼자서 읽고 이해했습니다. 나는 그 책에 대한 내 노트와 그들의 노트를 비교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학식이 높은 선생들의 말뿐만 아니라 땅바닥에 그림을 그려서 가르쳐도 겨우 이해할까 말까 할 정도로서 그들은 내가 혼자 읽고 깨우친 것 이외에 다른 것을 내게 가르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은 실체들에 대해서, 예컨대 인간의 경우 그 안에 무엇들이 있는지 나에게 충분히 설명해 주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키는 몇 자인지, 형제들과 혈연관계가 어떻고, 어디에 자리 잡고 있으며 언제 태어났고, 서 있는지 아니면 앉아 있는지, 신을 신고 있는지 또는 무장하고 있는지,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것을 견디고 있는지 등의 모든 예들은 내가 앞에서 제시한 아홉 가지 종류들에 속하거나 또는 실체 자체의 유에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발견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에게 방해가 될 뿐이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는 저 열범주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전적으로 포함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놀라울 정도로 순수하고 불변하는 당신도 당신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에 종속되어 있는 것으로 해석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연한 것들이 그것들의 신체에 존재하듯이 그것들의 주체에 존재하는 것처럼 당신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이 당신 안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의 위대함과 당신의 아름다움은 당신 자신입니다. 그러나 물체는 그것이 물체이기 때문에 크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 비록 덜 크고 덜 아름다운 물체가 아닙니까? 왜냐하면 당신에 대해서 내가 한 것은 진리가 아니라 거짓이었기 때문이며 당신의 지복의 증거가 아니라 내 비참함에 만든 허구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땅으로 하여금 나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준비하도록 그리고 내가 수고해서 내 빵을 얻도록 명령하신 그대로 나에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학예로 일컬어지는 예술과 학문의 온갖 책들을 내가 읽을 수 있는 만큼 나 스스로 읽고 이해했다고 한들 당시 가치 없는 나쁜 욕망의 노예였던 내게 그것은 무슨 소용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들을 읽으면서 기쁨을 느꼈지만 거기에 있는 참다운 것과 확실한 것이 어디에서 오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빛에는 등을 돌리고 빛을 받는 것들을 향해서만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따라서 빛을 받는 것들만 보던 내 얼굴 자체도 빛을 받지 못했습니다. 나의 주 하나님, 당신이 아는 것처럼 나는 수사학이나 논리학, 기하, 음악, 산수 등 어떤 것을 막론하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큰 어려움 없이 이해했습니다. 왜냐하면 빠른 이해력과 날카로운 통찰력은 당신이 나에게 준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가지고 당신에게 제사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는 나에게 이롭게 되지 않고 한층 더 나를 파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 좋은 내 실체의 부분들을 마음껏 즐기려고 했으며 당신을 위해서 내 힘을 간직하려고 하지 않고 내 힘을 음탕한 욕망에 탕진하기 위해서 당신을 떠나서 먼 지역으로 여행을 떠났던 것입니다. 좋게 쓰지 못한다면 좋은 것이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는 부지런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도 저 학예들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았는데 내가 그들에게 그 학예를 설명할 때 그들 가운데 가장 탁월한 사람만 지체하지 않고 겨우 내 설명을 따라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주 하나님이여, 나는 당신을 거대한 빛의 물체로 그리고 나를 그 물체의 한 조각으로 생각하고 있었으니 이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었겠습니까? 너무 지나친 잘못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랬습니다. 그 당시 나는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놓고 신성모독을 하고 당신을 반대하여 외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지만 나의 하나님, 나에게 베푼 당신의 자비를 당신에게 고백하고 당신에게 비는 것을 이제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당시 내 재능이 그 학문들의 제 아무리 빠르고 마디마다 많이 헝클어진 책들을 어떤 스승의 도움도 없이 풀어놓았다고 해도 경건한 가르침에 있어서는 볼품없고 추한 신성모독에 빠져 있었으니 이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었겠습니까? 오히려 당신의 작은 사람들이 재주는 둔할지라도 당신으로부터 멀리 떠나지 않고 당신의 교회의 보금자리 안에서 안전하게 깃털이 돋아나고 건강한 신앙의 영양분으로 날개를 키운다면 방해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 우리들의 주 하나님, 당신의 날개의 그늘 아래에서 우리들이 희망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우리들을 보호하고 우리들을 데려가 주십시오. 당신은 우리를 데려갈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들 작은 사람들을 머리카락이 백발이 될 때까지 데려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강함은 당신이 있을 때 강함이지만 우리들만 있을 때는 연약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선이 언제나 당신과 함께 살지만 우리들이 그곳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우리들은 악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떠나지 않겠습니다. 당신 자신인 우리들의 선은 당신과 함께 살고 있어서 어떤 결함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돌아갈 곳이 없을까봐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그곳에서 떨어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그곳에 있지 않았어도 우리들의 집, 곧 당신의 영원함은 무너지지 않습니다.